웨비나 맛집 쉐어드아이티 라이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저는 기업IT 담당자 커뮤니티 쉐어드아이티의 장도연이고요. 오늘은 쉐어드아이티 라이브 오십삼 번째 방송입니다. 비대면 업무, 이걸 뭐라고 읽어야 될지 음, 난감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Gitgo라고 읽습니다. Gitgo 하나면 가능? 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으로 세션을 진행하기 앞서서 오늘의 발표자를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SCK의 이재희 부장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SCK에서 그 Microsoft 쪽, 네, 기술 쪽을 담당하고 있는 이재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부장님 오늘 발표 잘 부탁드립니다.
음.
세션을 진행하기 앞서서 Gitgo라는 용어에 대해서 아마 참석하신 분들이 되게 생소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Gitgo라는 용어의 어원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무슨 뜻인가요? Gitgo가?
네, 저희 내부적인 얘기긴 한데 저희가 이제 그 이 제품을 출시를 하면서 이제 사내 공모를 해서 이제 당선이 된 이름이고요.
네. 오.
영어로는 이제 Get Go의 옛날 방언이나 뭐 구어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음, 음.
그래서 뜻은 어, 처음, 뭐 시작, 뭐 이런 이제 뜻을 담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출시하는 이제 저희 이름으로 이제 출시하는 첫 번째 제품이어서 예, Gitgo라고 이제 이름이 명명이 되어 있습니다.
음. 아, 네. 음.
개인적으로는 좀 마음에 들지는 않는데 그렇습니다.
아, 그런가요? <laughs> 어쨌든 그러면 클라우드 기반 협업 솔루션인데 그 기반이 되는 솔루션은 Microsoft의 여러 가지 다양한 클라우드 솔루션인 것 같습니다.
예.
거기에 뭔가 SCK에서 자체 개발한 것들이 가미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자세한 내용은 발표 자료를 같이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죠.
오늘 이제 저희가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는데 Gitgo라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클라우드 지금 현존하고 있는 아, 클라우드 기반 협업 솔루션 중에 아, 최, 지금 현재 최고로 평가를 예, 받고 싶은 예, 이 Gitgo 제품, 예, 받고 싶은 이제 제품을 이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네. 아, 아, 받고 있는은 아니고 받고 싶은. 네. 네.
그 저희 회사를 잘 모르시는 분도 있으실 것 같아서 회사 소개를 잠깐 먼저 뭐 한 장만 말씀을 드리고 빠르게 이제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죠. 네.
저희는 국내외 이제 그 소프트웨어를 이제 유통을 이제 담당하고 있는, 그러니까 주로 보면 이제 총판업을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 네.
뭐 여러 가지 비즈니스도 많지만 오늘 이제 관련된 내용은 그런 이제 소프트웨어들을 예, 총판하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주요 제품들이 이제 Microsoft에서 나오는 예, 제품들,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 뭐 오토데스크, 어도비, 그리고 국내 이제 안랩, 지란지교 소프트, 스플렁크 뭐 요런, 아, 요런 이제 벤더들에 대한 이제 총판업을 하고 있는 예, 회사라고 좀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음. 국내에서 총판 업계 중에서 제일 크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그런데.
아, 네, 저희가 이제 넘버원이라고 이제 계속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음.
예, 뭐 사실관계는 따져봐야겠죠.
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그 Microsoft 쪽에 이제 기술 쪽을 예, 담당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준비한 아젠다는 크게는 두 가지인데요. 이제 Gitgo를 저희가 이제 출시를 하게 된, 아, 이제 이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좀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Gitgo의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실제 뭐 화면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는 예, 형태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요 부분은 이제 많이들 이제 서론적인 부분이라서 많이 들어보셨긴 하시겠지만, 뭐 지금 이제 업무 환경이 많이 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전통적으로 따지면 이제 외부에 있는 뭐 사 차 산업혁명이나 빅데이터, 보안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계속 원래 변하고 있었고요.
음. 네.
코비드 사태나 뭐 저희 국내로 보면 이제 저기 보시면 이제 오십이 시간 근무 조건 이런 것들이 이제 국내에 이제 어, 특수한 상황이긴 한데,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플러스가 되면서 좀 더 이제 업무 환경이 이제 계속 좀 빠르게 변화, 변하고 있다.
네. 음. 네네네. 음. 음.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배경이 좀 있다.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이런 업무 환경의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몇 년 전부터 되게 많이 들어왔었잖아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랬는데 그냥 막연한 남의 얘기만 같았었는데 작년 코로나 이후에 이게 완전히 현실로 되게 와, 온 것 같아요.
그렇죠. 갑자기 좀 빨리, 예, 들어왔죠.
네.
예, 예.
다들 이렇게 하면 비대면 위주의 업무 환경으로 변하고 있는데 어, 우리만 가만히 있을 수는 없다라는 그런 압박감을 되게 또 많이 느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 요 시대에 이제 편승해서, 예, 제품을 좀 많이 팔아볼까.
음, 음,
예, 뭐 이런 <laughs> 생각으로 만든 제품, 예, 이 정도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그 환경이 변해서 지금 이제 일하는 방식들도 이제 뭐 바뀌어지고 있는데, 조금 색깔이 진해져 있는 것만 좀 보시면, 이제 일하는 직원들의 입장에서는 이제 업무를 하기에 이제 좀 편한 방식이 돼야 됩니다.
네.
사내 이제 소통이나 뭐 이런 것들이 요즘에는 이제 중요시가 되고 있고요.
음,
뭐 보시면 이제 스타트업 업체나 뭐 이런 쪽은 어 이런 이제 커뮤니케이션에 상당히 이제 그 중심을 많이 두고 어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업무 환경을 이렇게 많이 바꾸고 계시거든요.
그렇죠. 음, 음, 네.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뭐 배경에 의해서 이제 들어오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전통적인 비즈니스로 보셔도 어, 정보들이 엄청나게 많이 쏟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는 이제 혼자서 어, 업무를 할 수 있었다고 하, 하면 요즘에는 이제 혼자서 할 수 없는, 예, 이런 업무들이고, 예, 여러 사람들과 같이 작업을 해야 되고, 어, 이런 이제 부분들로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제 아, 환경적인 요인도 좀 있다.
음, 음, 지금은 무조건 협업이죠. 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협업을 이제 아까 말씀을 하셨고, 이제 업무에 하도가 되고 있는데, 여기 나와 있는 건 뭐냐면 이제 이메일에 사용되는 시간이 이제 전통적으로 이십팔 퍼센트라고 되어 있는데요.
네. 음, 네.
사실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수단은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이메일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메일 같은 경우는 개인적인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판단이 좀 다 다르긴 하지만, 전통적으로는 이메일은 이제 커뮤니케이션에 좋지 않은 이제 그 수단으로 보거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많이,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이메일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소위 얘기하는 좀 옛날 사람이라서 이메일이 좀 편하긴 한데, 그래서 요즘에 스타트업 업체나 이런 걸 보시면 이메일을 도입 안 하는 업체들도 많이 있어요.
아, 네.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 채팅으로 해결을 하고, 예.
그러니까요. 네. 그게 메신저로만 한다는데 상상은 잘 안 돼요.
그렇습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는데, 이 이메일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요거는 일방향 통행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이제 메일을 보내고 나면 끝나는 거고, 예.
아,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읽기를 기다리고 있고 회신을 기다리고 있는 이제 상황이라고 하면 이제 채팅이나 뭐 다른 이제 메신저 이런 솔루션들은 이제 그때그때 커뮤니케이션이 가능하고, 예를 들어서 어, 자리에 없다고 하더라도 자리에 없는 거를 이제 캐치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이 그렇습니다.
네. 음, 네. 네. 아, 그렇죠. 자리 비움으로 이렇게 막 나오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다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이제 변경을 하고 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메일은 뭐 어쩔 수 없이 많이 쓰기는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긴 있는데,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어, 협업이라고 하지만 이제 비효율적인 부분도 일부 존재를 한다.
음, 음, 음.
뭐 이렇게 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메신저로 뭔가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어느 정도 정리가 좀 되면 그 내용을 그냥 한 번에 정리하는 셈 치고 메일로 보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 뭐 메신저로 협의를 다 한 다음에 이제 정리하는 정도, 뭐 이런 걸 쓰시죠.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앞서 보셨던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을, 예, 이렇게 이제 해결할 수 있다 해서 이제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전자 결제에 관련된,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이제 업무를 하는 데 있어서 승인을 해야 되거나 프로세스를 해야 되는, 아, 이런 것들을 이제 하실 수 있게 뭐 이런 것들을 만들어 뒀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아, 기존의 엠에스 팀즈에서는 전자결재가 없는 거죠?
네, 그렇죠. 예, 뒤에서 이제 잠깐 말씀을 드리겠지만, Microsoft가 해외 솔루션이잖아요.
아, 예.
예, 미국 솔루션이기 때문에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한국형 전자결제, 요거는 뭐냐면 이제 뭐 크게는 아시아 쪽 문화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시 그 설명드리면, 예전에 이제 저희가 업무적인 거를 보시면 한국, 중국, 일본 쪽에서는 전자결제라 하면 예를 들어서 지금은 이제 전자로 많이 바뀌었지만 예전에는 문서를 들고 가서, 예, 그 위에 매니저가 확인하고 도장을 딱 찍어주는, 예, 요거를 이제 저 결제 아니고 지금은 이제 전자로 넘어오면 전자결제라는 형식으로 많이 쓰는데, 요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동아시아 쪽에 이제 문화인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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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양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서양은 그냥 이제 메일로, 예를 들면 이제 간단하게는 이제 메일로 던지면, 예, 예를 들어서 메일로 회신하고, 예, 이런 것들을 이제 결제를 했다고 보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Microsoft가 정통적으로 이제 미국 서양 쪽에 이제 맞춰져 있는 솔루션이다 보니까 이렇게 도장을 탁 찍고 뭐 이런 거는 이제 조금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저희가 넣어놓은 형태를, 이게 이제 국내 기업들은 많이 필요로 하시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하다.
아, 그렇겠죠. 여전히. 네.
이런 거 말씀드리고, 주 오십이 시간, 국내에만 이제 특수한, 예, 그 솔루션이죠.
네, 네, 네.
그래서 주 오십이 시간 근태 관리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오십이 시간을 관리하는 솔루션이 아주 많이 있어요. 요즘에 나와 있고, 저희 회사만 해도 뭐 주 오십이 시간 관리를 할 수 있는 솔루션이 한 세네 가지 제품을 저희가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네.
근데 이제 지금 오늘 말씀드리는 Gitgo 제품은 하나의 제품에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주 오십이 시간에 대한 내용이 이제 조금 라이트할, 기능은 라이트할 수 있지만, 예, 별도로 이제 그 솔루션을 따로 구매하지 않으셔도 간단하게 이제 쓰일 수 있게 이제 통합을 해서 만들어 놓은, 예, 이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보시고 우리 회사는 조금 약한 것 같다 그러면 그 맞는 이제 또 솔루션이 있긴 있어요.
아, 아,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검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요즘에 나오는 클라우드 기반의 그룹웨어들이 지금 여기 언급되어 있는 이런 기능들을 다 모듈 형태로 가지고 있는데 그거랑 크게 다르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일단 이렇게 나열된 기능을 보면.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부터는 이제 클라우드 기반의 이제 협업 솔루션이라고 하는 저희 Gitgo 제품이 예, 어떤 형태로 진행이 되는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보시는 장표는 이제 거의 모든 이제 기능들을 이제 요약을 해놔서 이제 summary로 해놓은 제품인데요. 아, 장표인데.
네. 요 제품만 보면 오늘 웨비나 끝나는 거 아닌가요, 이거?
그렇죠. 근데 이제 하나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지금 보시는 이 기능 중에 지금 이제 테두리가 이렇게 쳐져 있는 이 제품이 요 기능들이 이제 Gitgo에서 제공하는, 예, 저희가 이제 Gitgo에서 제공하는, 예, 솔루션이라고 보면 되고요.
<laughs> 네. 아. 네. 아.
어느 정도 뭐, 뭐 연동이나 이런 게 다 되어 있지만, 그리고 이제 나머지에 들어가 있는 부분은 어, Microsoft의 이제 오피스 삼백육십오 그리고 이제 Teams라고 하는 제품에서 이제, 아, 제공을 하는 기능이에요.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희 그 Gitgo 제품은, 아, Microsoft 오피스 삼백육십오 기반 위에, 예, Teams와 함께 쓰는 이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네.
예, Teams가 이제 막 아까 앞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조금 부족하거나, 예, 한국에서 좀 더 필요로 하는 이런 이제 기능들을 저희가 지금 보는 박스로 이렇게, 예, 넣어놓은 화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 네. 음. 음. 글로벌에서 널리 쓰이는 협업 솔루션인 오피스 삼백육십오와 Microsoft Teams의 국내 환경에 맞는 기능들을 추가한 업무 협업 솔루션인 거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요.
네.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좀 설명을 드릴, 예, 예정이고요.
음, 네. 네.
요거는 그 화면 하나 잠깐 보여드리는데요.
네.
저희가 이제 그 오피스 삼백육십오 기반의 이제 제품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지금 보시는 화면은 만약에 이제 어, 오피스 삼백육십오를 쓰, 쓰고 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금 보시는 화면은 어, 오피스 삼백육십오에 이제 로그인하는 이제 그 로그인 창입니다.
음. 음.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어, 저희가 이제 통합 플랫폼이라고 말씀드린 거는 저희 Gitgo 제품은 예, 오피스 삼백육십오 계정을 사용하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음.
예, 그래서 별도의 계정을 따로 만드시는 게 아니고, 예, 오피스 삼백육십오 계정으로, 예, 뭐 유알엘은 이제 따로 있는데 그 유알엘로 이제 접근을 하시면, 어, Microsoft의 이제 오피스 삼백육십오에서 인증을 받으신 다음에, 예, 저희 이제 그 Gitgo 제품으로 인증이 되는, 예, 이런 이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어, 뒤에 이제 관리자나 이런 이제 설명이 좀 있기는 있는데, 그 계정을 따로 만드시는 게 아니고 오피스 삼백육십오에 있는 계정을 그대로 가져와서 이제 사용하게 되는 이제 에스에스오라고 하는 single sign-on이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Microsoft 오피스 삼백육십오 기존에 사용하시는데 특별히 그룹웨어 같은 게 없으신 분들이 검토하시면 되게 좋겠네요.
그렇습니다. 네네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통합 협업 플랫폼이라고 이제 명칭을 하고요. 그래서 지금 왼쪽에 보시면 전자결재, 사용자 근태 관리, 그룹웨어, 뭐 화상회의 메신저, 문서 협업, 일정 관리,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다 제공을 하고 있는 제품이고, 어, 이제 잠깐 이제 옆에 이제 조금 나오긴 하지만 이제 그 유아이가 이런 형태로, 아, Teams 유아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고, 예, Teams에다가 이제 저희가 이제 제품을 추가해 놓은, 예, 형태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그냥 Teams인데요? 네. 오.
그래서 요거는 뒤에 이제 자세히 있으니까요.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이제 전자결재 부분인데, 앞서 보신 화면은 이제 Teams에다가 저희가 통합을 해서 이제 넣어놓은 화면이고, 뭐, 만약에 이제 Teams가 없으시거나, 뭐, 브라우저만 가능하시다고 하면 이제 별도로 이렇게 웹브라우저로 접근하실 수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아, 별도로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Teams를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이렇게 좀 나눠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음. 네.
요거 이제 지금 나오는 부분은 제가 이제 실제 화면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 여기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 도장을 찍는 부분이죠.
음, 전자결재. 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관리자분들이, 아, 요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그 커스텀 서명란을 만드셔도 되고, 우리는 뭐 여기까지는 필요 없다고 하시면 이제 저걸 안 넣으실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관리자 편의성에 맞게 우리가 우리 회사에 원하는 형태로 이제 세팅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음. 음. 요 화면에 대한 템플릿도 제공을 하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음.
템플릿도 제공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필요한 것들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간단한 이제 뭐 기한 양식이나 이런 것들은 고객분이 직접 만드실 수 있어요.
네. 음.
예, 그래서 이제 작성을 해서 쓸 수는 있는데, 혹시 이제 기한이라고 하는 것들이 어, 기존에 있는 시스템에 있는 데이터들을 끌고 오거나, 예, 반영을 하거나 아니면 뭐 일종의 이제 아, 계산을 해서 뭐 이렇게 이제 그 결제를 태우는 이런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개발이 조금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것들도 이제 저희가 이제 진행은 하긴 하지만 이제 비용이 조금 발생할 수 있다는 거, 뭐 이렇게 좀 아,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 네. 음. 음, 음, 네. 음. 뭐 어찌 됐든 간에 기본적인 전자결재는 제공을 하고 거기에 커스터마이징이 필요할 경우에도 대응이 가능하다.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양식을 이제 그 고객분이 직접 이제 관리하시는 이제 양식을 관리하실 수 있는 이제 여러 가지 메뉴들이 이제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음, 네.
그래서 템플릿도 제공이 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 회사에 맞게, 예, 만드셔서, 어, 셀프로 이제 양식을 만드셔서 사용하실 수 있다.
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음. 네, 뭐 양식 왼쪽에 보면 품의서, 지출결의서, 휴가 신청서 이런 것들은 뭐 아마 다 익숙하실 것 같네요.
네, 이게 이제 뭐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지만, 뭐 회사마다 이제 또 양식이 조금씩 다 다르시기 때문에, 예, 조금 수정을 하셔야 되니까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렇긴 하죠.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실제 그 전자결재 화면을 이제 보여드리는, 예, 데모 화면인데요.
네.
로그인 하신 다음에 기한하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그 회사에서 세팅해 놓은 이제 기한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네. 음.
이건 실제 저희가 내부에서 사용하고 있는 기한들입니다.
네.
예, 쓸데없이, 예, 쓸데없이 많이 있습니다.
문서 양식 진짜 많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그 클릭을 하시면 이제 소속이 만약에 겸직이시면 어떤 부서에서 어, 기한을 하시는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한번 뜨고요.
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이제 보안 등급이나 기간 이런 걸 주실 수가 있고, 이제 제목 이제 입력하시는 거죠, 일반적으로.
음. 네.
그리고 이런 거 이제 신청자는 이제 자동으로 들어가게 만들거나 이런 것들은 가능하시고요.
아, 편하겠네요, 그러면.
예, 내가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이렇게 어, 체크박스나 이런 거 선택하실 수 있게, 예, 만드실 수 있고, 그래서 이제 내용 적으신 다음에 아, 이제 기한을 이제 전자결재 기한이 작성이 되시면 이게 이제 뭐 보안 등급 뭐 이런 것들이 내부적으로 있을 수가 있고, 기간 뭐 이런 거 선택하실 수 있는 기간이 있고요.
네. 음. 네. 네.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요거 이제 그 결재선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제 아, 그 결재권자를 이제 세팅을 하는 거죠.
네, 네.
결재선.
네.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하시면 우리 회사에 있는 요렇게 아, 그 직원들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그 순서에 맞게 보시면 이제 그 매니저들이 이제 들어가게 돼 있고, 이름을 모르셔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직도가 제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예, 조직도에서 찾아서 부서를 찾아서 넣으시면 위에 보시는 것처럼 순서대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요.
네, 네. 네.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뭐 검토나 뭐 합의라고 하는데 뭐 이렇게 이제 그 협조를 받아야 되는 부서 이렇게 이제 넣으실 수가 있고, 결재선 변경은 보시는 것처럼 뭐 drag and drop으로 하시면, 예, 여기 순서가 바뀌는 이런 형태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음. 네. 음, 제가 예전에 썼던 그룹웨어에서는 이런 결재선과 요 위에 이런 제목 같은 거 표에다 입력을 하고 그 하단에 에디터에서 진짜 그냥 다 때려 박는 거였어요.
네.
코드 넣고 텍스트도 하고.
네네네. 그런 것도 있으시죠. 네네.
근데 이거는 뭔가 그 밑에 기능이 이렇게 되게 뭐랄까요? 그 선택하게끔 해서 좀 더 쉽게 작성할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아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조직도도 뒤에 이제 설명을 좀 드리겠지만, 아, 이 조직도라고 하는 개념도 이제 Microsoft에서는 조금, 예, 없는 개념이거든요.
네. 아, 서양은 없구나.
예, 예, 서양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뭐 저희가 흔히 얘기하듯이 이제 수평적인 관계거든요. 매니저는 있지만 자기가 이제 자기가 승인을 받아야 되는 매니저는 존재하지만 이거를 이제 상하 관계를 보진 않습니다.
아, 아, 그렇죠. 네, 네. 네. 네.
예, 평등한 관계 뭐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음.
근데 이제 예, 그러니까 뭐 근데 저희는 이제 딱 이렇게 수직으로 나오는 거를 원하시거든요.
아, 상상, 상상이 잘 안 가요? <laughs> 네. 네, 맞아요.
상하 관계가 보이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이제 그 Microsoft 제품에 조금 빠져 있는 거라서 이런 이제 조직도도, 예, 제공이 되는 형태로 봐주시면 됩니다.
아. 그 유아이가 그냥 엠에스에서 제공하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요건 계정은 말씀드린 것처럼 다 이제 오피스 삼백육십오에 있는 계정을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거고, 여기 보이는 이제 조직도 체계만 이제 그거에서 제공하는, 네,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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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계속 지금 말씀드리면, 그래서 조직도를 선택을 해서 이렇게 주시고, 만약에 이제 참조나 회람, 그 다음에 이제 근거 문서 이런 것들 이제 첨부하셔서 넣을 수가 있고, 어, 기한을 하실 때 이제 의견이 있으시면, 예, 이렇게 의견을 넣으시고 기한을 하시면 이제, 아, 기한자는 이제 완료가 된, 예, 이제 기한이 발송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발송이 되면 다음에 결제하셔야 되는 분은, 아, 메일로 이제 알림을 받게 돼 있어요.
음. 네. 음, 서명, 의견 넣고. 음. 아, 네, 네네.
예, 그래서 메일 알림 받으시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어, 자기가 이제 검토를 하시고, 예, 승인하시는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화면 자체가 반응형으로 되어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화면이 작으시면 작게 보이고 크면 크게 보이는 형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결제 의견을 이제 댓글 형태로 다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음. 음, 어, 이거 괜찮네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어, 뭐 승인을 하시기 전에 예를 들어서 조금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이러시면 이제 댓글을 다시면 댓글도, 어, 메일로 날아가는 형태가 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기한자들한테 날아가니까, 어, 기한을 보시고 다시 의견을 주시고, 그래서 이제 최종 뭐 승인을 하시든지, 예, 반려를 하시든지 뭐 이런 형태로 되고요.
아. 네. 아. 예전에는 의견 남겨서 뭔가 이렇게 소통하는 게 아니라 전화해서 내 자리로 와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렇, 그렇게 하시거나 아니면 일단, 예, 반려를 하시고, 예, 다시 작성을 해라.
그래서 네네네, 그러니까요.
이렇게 이제 말, 그 진행이 되죠.
네.
예, 예.
아, 좀 더 낫겠네. 이런 식으로 뭔가 댓글로 소통한 다음에 하면.
그렇습니다. 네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뭐 개인 문서함이나 팀 문서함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팀이 같이 봐야 되는 문서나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자동적으로 공유가 되는 거나 이런 것들을 이제 보실 수가 있게, 아, 팀 문서함들이 제공이 되고요.
아, 네. 음.
지금 보시는 이제 개인 설정은, 어, 부재를 하실 수가 있어요. 휴가라든지 뭐 병가라든지 그런 경우에 이제 그 대신 결제하실 수 있는, 예, 대결제를 서-, 그 세팅하는 화면입니다.
아, 그렇죠. 네. 음.
그래서 날짜를 주시고, 어, 나 대신에 이제 아, 결제를 하실 부분을 이제 넣으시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이제 저한테 기한이 올라오다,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요 대결자한테 알림이 가고 그분이 이제, 예, 결제를 하실 수 있게 돼 있고요.
네. 음. 음. 네.
여기 이제 관리라고 하는 이 메뉴는 이제 관리자만 사실 보실 수 있는, 예, 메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사용자는 보실 수가 없고, 그래서 이제 뭐 그 전체 결제 문서를 검색을 해야 되거나 뭐 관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전체 문서가 여기서 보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양식, 아까 말씀드린 이제 결제 양식을 작성하는 한 메뉴도 여기 관리자 화면에 들어가 있고요.
네. 음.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양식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그, 어, 세팅하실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음, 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는 뭐 순차 합의, 병렬 합의, 요런, 요런 것들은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아까 그 결제 선이 있을 때 순서대로 결제를 해야 되냐, 아니면 뭐 먼저 보는 사람이 먼저 결제를 하느냐, 뭐 이런 것들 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음, 음. 네. 음. 네, 네, 네. 네.
뭐 도장이라고 하는 인장 박스를 찍겠냐 말겠냐, 뭐 이런 것들도 세팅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고정 결제선이죠.
음.
예, 그래서 이 문서는 무조건 이분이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미리 세팅해 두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오프라인에서 하던 게 그대로 다 반영이 돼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뭐 요거는 어, 템플릿은 뭐 이런 형태로 이제 작성을 하실 수가 있게 돼 있고, 간단한 건 이렇게 작성하실 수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좀 더 이제 그 난이도가 높거나 디자인이 좀 들어가야 되는 거면 저희한테 요청을 주시면 되는 이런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그리고 이제 뭐 참조나 회람도 미리 넣어 두실 수도 있고, 뭐 사용자가 직접 넣으실 수도 있고, 이런 이제 어, 공유를 하기 위한 이런 이제 메뉴들도 어, 전자결재에서 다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알겠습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나오는 뭐 대략 대부분의 이런 기능들은 요즘에 나오는 전자결재는 대부분 이제 조금 이제 다 수용을 하고 있는 기능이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Gitgo 제품도 요즘에 나오고 있는 모든 전자결제 뭐 편하다고 하는 기능, 아, 기본적인 기능, 뭐 이런 것들은 다 담고 있다라고 이제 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음, 뭐 그룹웨어들이 가지고 있는, 아니, 그러니까 다른 그룹웨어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기능들이 대부분 Gitgo에도 있기 때문에 뭐 어느 그룹웨어가 더 편하다라고 말하기는 조금 애매하지만 기존에 뭐 엠에스 팀즈나 Microsoft 삼백육십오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그룹웨어를 선택을 해야 된다면 뭐 제일 최우선적으로 고려를 하셔도 좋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통합이 잘 되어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Microsoft랑 이제 통합이 제일 잘 돼 있는 제품이 아닌가, 이렇게 조심스럽게 얘기를 <laughs> 좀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음, 음, 음.
네.
하긴 어떤 그룹웨어들은 그거랑 통합이 서로 안 돼갖고 되게 문제잖아요.
그렇죠. 따로따로 쓰시거나 뭐 이렇게 되시죠.
네, 네.
예.